To Rebecca Wasserman, Executive Director.
You can see what Milan is 72% boy lines. So I came to this work in
Thank you.
오늘은 하버드 대학교에서 열린 AI 세미나에 참여했습니다. 보스턴에서 AI에 대한 관심이 진짜 뜨거워요. 모든 연구 분야에 있어 AI가 중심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게 하나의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꿔버리고 노동이나 삶에 바꿔버릴 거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러가지 세미나를 가지고 들으면서 느낀 점을 요약해서 나누자면 AI는 인터넷에 버금가 인간의 삶을 바꾸는 엄청난 변화를 가지고 올 거고, 첫 번째, 인간의 삶에 엄청나게 큰 변화를 가지고 온다. 두 번째, 인간의 노동의 의미가 바뀐다. 세 번째, 보편적 기본소득이 도입될 거고 그거밖에는 인간의 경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노동 없이도 돈을 받는 보편적 기본소득이 도입될 것 같고, 그 네 번째로는 AI 시대일수록 심리적인 이해, AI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이해가 중요해진다인데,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지를 이해를 해야지 잘 살 수 있잖아요. AI도 마찬가지인 게 AI가 작동하는 메커니즘이 데이터를 가지고서 수학적으로 연산해서 답을 주는 건데 그 뒤에는 시스템이라는 게 있거든요. 기본값, 가중치 이런 여러가지 디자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가중치와 어떤 수식으로 되어 있는가가 인간의 인지 모델에서의 심리학적인 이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사람에 대해서 심리적으로 이해하는 게 점점 더 중요해진다. 마지막으로는 윤리가 점점 더 중요해진다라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대로 산다라고 하면은 사회는 무너지겠죠. 그러니까 윤리와 규범, 종교, 철학, 역사를 교육하는 이유, 네가 생각하고 싶고 느낀 대로 아니라 바람직하게 생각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걸 교육하는 거잖아요. AI가 혹은 기계가 수많은 데이터를 처리하면서 어떤 결론을 내는데 윤리적이나 도덕적이나 가치적인 질문을 하지 않고 그냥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너 핵폭탄을 누를래 말래, 다른 사람을 죽일래 말래, 이런 질문에 대해서 그냥 데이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데이터만 가지고서 통계를 돌려서 답을 찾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윤리와 철학, 역사, 형이상학적인 교육도 중요해지고 윤리도 중요해진다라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AI가 그냥 뭐 계산해서 결론을 내리게 하면 계속해서 여성들은 과학자가 못 되고 여성들은 간호사 같은 직업에 더 적합하다라는 사회체계적 차별이나 불평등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AI 기술을 재판이나 검사의 기소에 적용했을 때 대규모적인 인종차별이 일어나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AI와 윤리도 중요한 주제인 것 같아요. AI와 심리, AI와 윤리, AI와 보편적 기본소득 같은 담론들이 하버드를 포함한 보스턴의 학교에서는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나의 삶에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